오늘 또 주문진에서 미꾸라지나 말지렁이에 민물장어가 나올지 여러분들과 함께 고고싱! 오늘은 일 단에는 말지렁이, 이 단에는 미꾸라지 등 용곡지. 이게 말지렁이 통깨기. 바늘코 보이시죠? 코가 나와야 됩니다. 여기 통깨기입니다. 예. 말지렁이 통깨기. 용곡지 끼우는 거는 지느러미 쪽에, 예. 지느러미 쪽에 용곡지 크죠? 예. 요거 귀합니다. 요거. 요 지느러미 쪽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저는 찔러요. 그냥 이렇게. 요렇게 끝입니다. 자, 용곡지 말지렁이 이 단 채비입니다. 예. 자, 일단은 이거는, 예. 쇠를 댈게요, 일단요. 예. 자, 장타 때립니다. 토. 자, 토. 토. 예. 오케이. 먹고. 그러니까 지금 저 미끼는 말지렁이는 입이 크, 저 크지, 붕어 입은 작질에서 작은 것들이 건들고 있, 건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. 자, 내려왔죠? 입질. 자, 일 번. 일 번 입질 온 거 보이시죠? 예, 빨간불. 예. 저거 때려줘야 되는데 안 때린단 말이에요. 저기 탁 이리고 팍 들어가줘야 되는데. 그럼 지금 쓰리를 해야 되나요? 그럼 지금 제가, 예, 좀 원투대 들고, 예. 혹시 모르잖아요. 그렇죠? 쇠를 대다 보면은 나올지 모르잖아요. 그렇죠? 아유. 에... 참, 일단 미션도 뭐 주시고, 예. 야, 입질 왔습니다. 입질, 예, 입질. 잡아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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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자라. 잡, 잡아자라. 아이, 간 거야? 아, 씨발, 한 번 더. 간 거야? 아이, 나 환장하겠네, 씨. 아유, 그래요? <laughs> 자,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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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자, 입질. 자, 몇 분 남았어요, 지금?
아싸, 후킹. 자, 걸었어. 장어 나와라, 장어. 자, 일단 생명체 나왔습니다. 뭐나, 장어다, 장어. 자, 장어 한수 했습니다, 장어. 자, 장어 나왔습니다, 장어. 예. 자, 장어. 자, 민물장어 한수 추가. 빠바바바 미션 클리어. 자, 민물장어 나왔습니다. <laughs> 장어 나왔습니다. <laughs> 장어다. 장어.
더블유지 행복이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 아, 느낌표.
자,
키읔 키읔 치읓 키읔 치읓 키읔 드립니다.
자, 용,
키읔 키읔 사 나 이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. 축하드려요.
용곡지 먹고 나왔어요, 용곡지.
더블유지 행복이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자, 오늘 또, 자, 오늘 또 주문진, 네, 주문진에서 민물장어, 예. 뭐, 사이즈는 한 이백 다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한수 했습니다. 예, 일단은, 얘 풀어주고, 예, 얘 일단은, 얘, 얘, 얘가 지금 감아가지고, 예, 잠깐만, 야, 야, 죽을까봐. 야, 그래, 살아야지. 아, 피난다. 예, 일단은, 예, 너무 감아가지고 피납니다, 피. 예, 일단은, 예, 제가 좀 풀어주고, 예, 일단은 한 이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예. 아유, 예. 아유. 또 한수 했으면은 장, 어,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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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자, 자, 오늘 뭐 입질 분위기는 좋아요. <laughs> 계속 들어옵니다, 지금. 예. 예. 비는 지금 안 와요, 여기는요. 예. 아, 입질, 입질, 입질. 예, 입질 또 들어왔어요. 후킹, 후킹. 어우, 씨. 자, 걸었어요, 일단은. 예, 걸었습니다. 아, 맥인지 뭔지 모르겠어요, 일단은. 아씨, 뭐야, 이거. 이런 씨, 메기 한 수 나왔네. 이런 개.
예, 와. 입질, 입질 장난 아니네. 입질 장난 아니네. 예. 자, 메기 한수 나왔습니다. 예. 와, 미치겠다, 아주. 나 이제 장어인 줄 알았어요. 와, <laughs> 미치겠다. 자, 오늘도 강릉 주문진에서, 예, 장어 낚시를 해 보았습니다. 예, 오늘은 미끼를, 예, 말지렁이하고 미꾸라지 사용을 했는데요. 예, 오늘은 그래도 작은 사이즈지만은 민물 장어 한수, 예, 민물 메기 한수를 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방종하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